요즘 아동학대 사건 보면서요, 아, 어떻게 저런, 어떻게 아이를 저렇게 하면서 할 말을 잃었다가 또 할 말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아이가 무슨 죄가 있다고 그러면서 공분에 공분을 하고 또 문득 부모로서의 우리를 돌아보게도 되는데요. 돌이켜보면 저도 아이 키우면서 저는 잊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기억하는 아, 참 후회되는 육아 방법이 많았습니다. 키울 때는 나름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다 키워놓고 아이들 얘기 들으면서요. 아, 그때 그랬더라면 좀 더 잘 키울걸. 말 좀 더 조심할걸. 칭찬은 안 하고 순전히 혼만 낸 것 같은 후회가 막 밀려올 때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애나 로먼스의 시 있지요. 내가 만약 다시 아이를 키운다면 이란 시를 자주 떠올리기도 하고요. 강연장에서도 많이 들려줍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의 소꿉놀이 이야기 보면서요. 우리 부모의 모습 돌아본다 뭐 또는 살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우리 자녀가 다 자라고 난 다음에야 그때 몰랐어. 그렇게 키우는 게 최선인 줄 알았어. 널 위해서였어. 하기보다는요. 그래도 정말 그때 쉽지 않은 육아였지만 내가 최선을 다해서 키웠구나. 아, 잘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유치원의 소꿉놀이 시간으로 가볼까요? 이 에피소드는요, 제 책에도 실렸던 건데요. 아이들의 소꿉놀이 현장에서 직접 수집한 이야기를 정리한 겁니다. 제가 아이들 성대모사를 잘 할지는 모르겠네요. 해볼게요. 이정민이라는 일곱 살 아이가 있습니다. 송지민이라는요, 일곱 살 친구가 우리 둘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소꿉놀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정민이가 지민이한테 말해요. 우리 엄마는 나 부를 때 어떤 땐 민 그런다. 아, 정민이의 민자가 끝이 민이잖아요. 그러니까 민을 민 이렇게 다정하게 부른다는 건데, 아, 정말 엄마의 그 표정을요 그대로 흉내내면서 잘합니다. 그러니까 지민이가 신기한 듯이 막 쳐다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우리 엄마도 그러는데. 정말? 응, 정말. 그러고 보니까 두 친구 이름이 정민이, 지민이, 민이네요. 근데 어떤 땐 그렇게 부르고 어떤 때는 정민아 그렇게 불러. 응, 우리 엄마도 지민아 라고 불러. 근데 됐다 무서울 땐 이정민 그래. 야, 우리 엄마 됐다 무서우면 야 그러는데, 그러면서 둘이요 막 히히하고 웃는 거예요. 아이들의 그 웃는 모습 떠오르시나요? 또 다른 유치원의 역할놀이 영역에서 소꿉놀이 영역이거든요. 여섯 살 아이들 세 명이 소꿉놀이 하고 있는 모습 알려드릴게요. 엄마를 맡은 채은이가 아이들을 맡은 이 두 친구를 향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엄마, 아이 이렇게 맡았거든요. 정리하라고 했다.
그래야 밥 먹지. 이럴 때는 막 엄마 목소리 똑같이 나와요. 아, 엄마 조금만 더 놀고, 응? 조금만. 아이 역을 맡은 둘이가 더 놀겠다고 막 버티는 그런 흉내를 냅니다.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어떻게 했을까요? 셋, 둘, 하나. 드디어 엄마가 카운트다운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놀고 있던 아이 역을 맡은 주한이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야, 그럴 땐 소리를 크게 질러야지. 또 다른 아이 역을 맡은 민지도 한마디 거들어주네요. 맞아, 맞아. 야, 치워. 그래야지. 아이들의 역할놀이는요, 결국 엄마 아빠가 소리 질러야 자신들이 말을 잘 듣는다라는 걸 보여주는데, 이걸 본 우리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얘들아, 엄마 아빠도 야 하고 싶지 않고 너 하고 싶지 않아. 우아하고 멋진 엄마 아빠 되고 싶은데 좀 협조 좀 해주라. 그런들 이제 막 감정뇌가 있죠. 백 퍼센트 발달했는데 이성뇌가 전두엽이죠. 걸음마 시기인 이 아이들이 부모에게 협조할 리가 없습니다. 참 말도 안 듣는 아이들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부모는 힘들어요. 아무리 육아서를 읽고요. 밤에 자는 아이 머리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서 엄마가 미안해. 내일은 잘할게. 이렇게 얘기를 해도요. 아침 눈 뜨면서부터 말 안 듣는 아이 보면서 어젯밤 눈물의 맹세는 사라졌습니다. 부모 감정이 있습니다. 사람이죠. 근데 아이 키우면서 감정이 더 굉장히 up and down이 심해요. 왜냐? 잘 키우고 싶어서 그래요. 하지만 좋은 엄마라서, 좋은 엄마 되고 싶어서 참다가 또 참다가 감정이요, 욱 하고 올라옵니다. 참고 참다가 버럭도 하죠. 그래서 제 오디오 클립 제목도요, 버럭엄마우아하게아이키우기예요. 우리가 처음부터 버럭하는 거 아니죠? 호흡 조절도 하고요. 속으로 한 번, 두 번 참죠. 근데 아이는 부모가 자기를 봐주는 걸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막 부모는 감정이 더 끓습니다. 그러다가 소리를 크게 지르거나 엄포를 놓고 이렇게 세게 나가야 아이들이 움찔하니까 정말 어쩔 수 없이 소리를 지를 때가 있습니다. 한 번만 더 해봐. 너 진짜 혼난다. 누가 그런 나쁜 짓 하라고 그랬어. 화난다고 동생한테 장난감 던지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했지? 이렇게 모진 소리를 하면요, 아이가 겁먹은 얼굴로 간신히 듣는 척하죠. 좋은 목소리 낼 때 말 들으면 오죽 좋을까요? 부모는요, 정말 내 아이 혼내고 싶지 않습니다. 혼이 난 아이가 움찔하면서 기죽어갖고요, 저기 한쪽 구석에서 이렇게 웅크리고 앉아있으면요, 마음이 짠하기도 하고 그리고 엄마로서 막 반성도 됩니다. 그러니까 가서 안아주면서 말하죠.
엄마가 너 미워서 그런 거 아닌 거 알지? 진짜 아이가 알까요? 아이는요, 엄마가 소리 지른 것밖에 몰라요. 아무것도 엄마가 가르쳐 준 게 없습니다. 뭘 잘못했는지 알려주지 않았거든요. 다음에 그런 나쁜 행동 하지 마. 다음엔 그러지 마. 이렇게 말하는 그런 나쁜 행동, 그런 거라는 말보다요, 나쁜 행동에 해당하는 말을 알려주는 게 좋습니다. 던지는 행동을 했으면, 또는 발로 찼으면, 또는 침을 뱉었으면 그런 행동이라고 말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안 되는 행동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게 더 정확해요. 아이가 위험한 행동이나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했을 때 분명하게 알려주십시오. 지금부터요, 부모님의 더 나은 표현이 있거든요. 연습해 보겠습니다. 상황. 아이가 더 놀고 싶어서요, 막 정리하라는 엄마의 말을 안 듣고 장난감 던지면서 막 반항을 합니다. 너 어디서 그런 나쁜 행동을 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장난감은 던지는 거 아니야. 생글생글 웃으면서 말하시면 안 됩니다. 던지는 거 아니고 위험한 행동을 했거든요. 그런 행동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다시 저랑 해볼게요. 장난감은 던지는 거 아니야. 그렇습니다. 재밌는 놀잇감 가지고 열심히 놀았잖아요. 재밌게 놀았잖아요. 근데 이걸 화가 난다고 던지면 안 된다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장난감은 던지는 거 아니야. 재밌게 노는 거야. 그리고 확실하게 한 번 더 얘기해 주세요. 장난감 던지지 마. 아니면 장난감 하고 쉬고요. 던지지 마 라고. 요거 쉬는 시간은요, 집중을 요하는 시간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랬지보다 그런 것에 해당하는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제가 항상 강조하는 훈육의 내용, 즉 가르칠 내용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당하는 게 뭐가 있죠? 던지는 것, 때리는 것, 뛰는 것, 이런 것을 정확히 말한 다음에 그건 금지한다 라는 의사를 분명히 밝히는 겁니다. 던지면 안 돼 라고 안 돼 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던지지 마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안 돼, 마라는 금지어고 막 부정어예요. 그래서 쓰기 망설여진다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 우리 그게 부정어가 아닙니다. 제 칼럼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부정어가 아니라 금지어입니다. 그런 말을 하지 않으면요, 모호해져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말은 좀 애매해요. 하지 말랬지, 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이거보다 좀 더 분명하게 전달해 주는 겁니다. 하지 마, 무엇 무엇 하는 건 안 되는 일이야. 그 무엇 무엇에 해당하는 건 바로 잘못된 행동입니다. 부모님의 말씀은 핵심이 있어야 해요. 그래야 아이가 알아들을까 말까 합니다. 아이의 잘못된 행동만 막 추궁해요. 지적해요. 그러면 혼나는 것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잘못된 행동은 엄격하게 정확하게 말씀하시라는 이야기를 드렸던 이유고요. 분명하게 확실하게 알려줘야 합니다. 그것도요, 가급적 아이 눈 보라고 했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엄마 눈 봐, 엄마 눈 봐 이러면서 아이랑 싸우지 마시라고요. 어떤 때는 받아치고 말씀드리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했으면요, 아이 마음 알아주고요, 대안도 얘기 나눠야 합니다. 하지마, 안 돼까지만 하면요, 너무 혹독해요. 그러니까요, 대안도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엄마도 모르게 하는 이런 말 습관이 있으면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확실하게 돌아봐야겠습니다. 몇 번을 말했어. 사실 엄마도 몇 번 말했는지 몰라요. 근데 왜 묻는지 모르겠습니다. 너 한 번만 더 해봐. 진짜 혼난다. 이미 잘못했다면요, 넘어가지 마십시오. 한번 봐주지 마시고요. 한번 봐줬다가요, 막 몰아서 혼내지 마십시오. 애는 지금 지난번에 뭘 잘못했는지 모릅니다. 한번 봐줬다가 세게 혼내지 말고 지금 가르쳐 주십시오. 다음, 너, 야! 이렇게 부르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이 소꿉놀이에서 엄마가 화나면 어떻게 부른대요? 맞아요. 자기 이름 안 부르고. 기분 좋을 때는 어떻게 부른대요? 민. 어느 정도 좋으면 정민아 이렇게 부르다가 부르다가 기분 나쁘면 야, 너라고 부른다고 했는데요. 이름을 부르고 말해 주십시오. 엄마 아빠가 우리 아이들 이름 부를 때 얼마나 소중하게 공들여 지었는지 기억나시나요? 그런데 아이 이름을요, 엄마가 화나는 순간 야로 바꿉니다. 그건 결국은요, 감정적이 되었다라는 표시를 하는 거고요. 야, 너라고 부르는 순간에 이미 아이는 소중한 아이가 아닌 겁니다. 이름을 잃어버린 거고 이름을 안 불러준 거는 그렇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 이름을 소중하게 불러주자라는 말씀도 많이 드리지요. 감정적이 되면요, 무서운 엄마만 보여줘요. 그래서 엄마 말의 진심은 전달되지 않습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 아이가 뛰어다닙니다. 엄마가 큰 소리로 외치죠. 너 거기서 뛰면 넘어진다, 다친다, 뛰지 마. 이 말도 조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당연히 뛰면 위험하고요. 안 되지요. 하지만 넘어지고 위험해서 뛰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곳에서는요, 규칙이 뛰면 안 되는 거고 걸어 다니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는 뛰면 안 되는 게 규칙이야. 더 좋은 거 있어요. 아이에게 얼른 다가가서 손을 잡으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누구야? 뛰면 안 돼. 천천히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아이는 분위기 느끼거든요.
엄마랑 손잡고 있자. 물론 이렇게 하면 큰 소리 날 리도 없고요. 가까이 가서 말했으니까요. 뛰지 마라 두 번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이 손 안전하게 잡았으니까 더욱 확실하게 전달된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요, 아이들 소꿉놀이로 부모님의 모습을 돌아봤습니다. 뜨끔하기도 하고요. 아, 나 그런 엄마 아니야 하고 안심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아이는 엄마의 말을 어느새 쏙쏙 흡수하면서 모방하는 천재들이에요. 아이들이 부모인 내 모습을 어떻게 보고 받아들이고 흉내낼까 생각해 보는 것도 감정 조절에 도움이 될 겁니다. 부모도 모르고 하는 정서적인 학대 있습니다. 부모는 정말 모르고 하는 거지만요, 아이 입장에서는 평생 잊혀지지 않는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더 크기 전에 오늘 지금부터 우리의 감정 조절 돌아보고요. 훈육할 때 말 잘 합시다. 여기에 대한 구체적 내용은요, 오디오 클립 버럭엄마 우아하게 아이 키우기 제 클립이거든요. 그리고 임영주 티비에 있으니까요. 꼭 보시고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내 아이들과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